지금부터 제삼백사십이 회 목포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중 도시건설위원회에 회부된 부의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목포시의 이러한 적극적이면서 역동적인 행정활동에 반해 소극적 행정을 펼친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고 앞으로 개선사항을 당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공중 케이블 정리 사업입니다. 전주 위에 설치된 각종 통신선이 도시 미관과 교통안전 등에 방해되지 않도록 공중 케이블 정비 사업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정부 합동 중장기 종합계획에 따라 인구 오십만 미만 지자체를 대상으로 한국전력과 통신사 부담으로 시행됩니다. 금년도 전라남도 내에서 열네 개 시군 사십 개 구간에서 약 칠십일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어 전력 및 통신선 정리, 전주와 통신주 보강 및 이전 설치 등이 추진됩니다. 그러나 목포시에서는 작년 시월 전라남도 수요조사 당시에 현장조사나 주민 설명회가 없이 동주민센터에 공문으로만 수요조사를 실시하여 죽교동 대성초등학교 주변 일 개 구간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오천만 원만 반영되었습니다. 타 시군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원도심의 도시 미관 정비를 위해 목포시에서 더 많은 지역에서 전력 및 통신사업자 예산으로 공중 케이블 정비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내년도에는 더욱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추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소규모 공동주택 안전점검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전라남도에서 준공된 지 이십 년 이상 경과된 공동주택 팔십 개 단지에 대해 안전점검을 계획하였고 목포시에 아홉 개 단지를 배정하였습니다. 그러나 목포시는 제일 회 추경 예산 편성 시기와 맞지 않는다는 사유로 포기하였고 제십일 대 의회 개원 이후 본 의원이 지적을 하자 이번 제이 회 추경에서 다섯 개 단지 안전점검 예산을 반영하였습니다. 행정기관의 소규모 공동주택 안전점검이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임에도 이 혜택을 받지 못한 현실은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서울 상도 유치원과 같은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최선책은 사전점검입니다. 내년도에는 더 많은 소규모 공동주택이 안전점검을 받을 수 있도록 능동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목포시에서 보다 더 적극적인 행정으로 시민들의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위해 수고하시는 만큼 저희 목포시의회 김요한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 모두 한마음이 되어 더욱 힘찬 의정활동으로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